이공이공 일 학기 기말고사 영동고 십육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물질 대사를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A, B는 각각 물질의 분해, 물질의 합성 중 하나이다. 갈게요. 자, 큰 분자가 있고 작은 분자가 있네요. A는요, 큰 분자를 작은 분자로 쪼개내. 됐죠? 대표적으로 포도당을 쪼개서 이산화탄소와 물로 만들죠. 세포호흡. 그죠? 분해죠, 분해. 생명체 내니까 대사란 표현 썼겠죠? 됐죠? 이화죠, 이화. 그죠? 괜찮지? B는 거꾸로죠, 그죠? 작은 거를 큰 걸로. 단위체, 아미노산이 복잡한 단백질 됐다, 그죠? 음, 합성. 동화죠, 동화. 될까? 갑시다. 자, 격번에 A는 물질의 합성, 틀렸죠. 이건 분해다. 이번에 B에 의해, 자, B에 의해 합성이 합성, 합치는 거야. 소화는 쪼개는 거죠, 쪼개는 거죠. 이거는 에이에이죠, 에이에이. 어, 틀렸어요. 되겠지? 디귿번에 A, B 과정 모두 에너지 출입. 당연하죠. 큰 거와 작은 게 있다는 건요. 큰 거는 에너지 레벨이 위야. 고에너지, 작죠, 아래야. 저에너지야. 그러면 고에서 저로 올 때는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고요. 발열 반응, 에너지 방출. 저에서 고로 갈 때는요, 에너지 레벨이 올라가잖아. 흡열 반응, 흡수, 그죠? 방출, 흡수. 출입 동반하죠. 맞는 말. 되겠죠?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기말고사 영동고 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